써밋리미티드 남천 국평 경쟁률 최대 삼백사십구 대 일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팔십사 타입에서 삼백사십구 대 일 나왔습니다. 자, 부산 최초로 평당 오천만 원을 넘긴 써밋리미티드 남천이 일 순위 청약에 만 육천 개의 통장이 몰리며 흥행에 성공했다. 대단하죠. 일 순위 청약에 칠백이십 가구를 모집했는데 총 만 육천 개의 청약 통장이 접수됐다. <clears throat> 평균 경쟁률은 이십이 점 육이 대 일이다. 얘가 얼마짜리인가 아시죠? 그죠? 예. 팔십사가 십육억인가 그래요. 팔십사가. 팔십사가 십육억인데 삼백이십 몇 대 일의 경쟁률이랍니다. <clears throat> 최고 경쟁률은 팔십사 비에서 나온 삼백사십구 점 일칠 대 일. 스물네 개 모집에 팔천삼백팔십 명이 들어왔다. 팔십사 에이 타입도 백삼십칠 대 일이다. 백십이 타입은 십팔 점 육팔 대 일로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총 팔백삼십오 가구 규모인데요. 예. 지금 현재 부산에서의 최고가죠, 그죠? 지금 남천써밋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 주, 저번 주 말씀드렸죠, 그죠? 저번 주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얘가 지금 서른 평대, 백이십일, 백이십팔 세대 들어오는데 평당가만 사억 사천팔백입니다. 그래서 십육억. 사십 평대는 이백십일 세대 들어오거든요. 얘는 평당가가 대략 오천, 그래서 이십이억. 오십 평대는 이백팔십육 세대 들어옵니다. 그래서 사실상 메인이에요. 이 남천 써밋의 메인은 오십 평대를 보시면 되는데 이백팔십육 세대가 들어오고 평당가 오천이백, 그래서 이십구억. 칠십 평 이상은 이백십 세대가 들어오는데 평당가 육천, 그래서 사십이억이에요. 청약 결과 공유하겠습니다. 자, 청약 결과입니다. 써밋리미티드 남천. 그 무시무시한 분양가를 뚫고, 예, 얘는 십육억짜리인데 백이십오 대 일, 삼백이십육 대 일, 그 다음에 백십이 에이도 십이 대 일, 뭐 십육 대 일이 나왔고요. 밑으로 내려갈수록 이제 얘부터는 오십 평대거든요. 백이십이는 오십 평대인데 오십 평대 A 타입은 십일 점 구 대 일. 그 다음에 백사십이 타입 여기서부터는 이제 육십 평대죠. 맞나? 아, 이것도 오십 평대다. 이것도 오십 평대, 오십 평대 후반대거든요. 얘도 일 점 사오 대 일. 그리고 백칠십칠 타입, 얘가 이제 육십, 거의 칠십 평이죠, 그죠? 칠십 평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예, 좀 미달이 나 있죠, 그죠? 예, 미달이 나 있고, 그 밑에 있는 뭐 펜트나 이런 것들도 보니까는 예, 다 팔렸어. 보니까 거의 다 팔렸어요.
그죠? 이백사십삼, 얘 같은 경우에는 평당가가 그 일억이 넘거든요. 얘는 평당가가 일억이 넘어요. 일억 천인가 그렇, 그렇거든요. 그런데도 예, 일 순위에 다 팔렸어요. 경쟁률이 이 대 일입니다. 한 개, 한 개 나와 있는데 한, 두 명, 두, 두, 통장이 두 개 들어왔기 때문에 경쟁률이 이 대 일. 어마어마하죠. <laughs> 칠백이십 개 일반 풀린 것 중에서 만, 거의 만 칠천 개 통장이 들어왔다. 일 순위, 이 순위 합쳐가지고. 이제 부산도, 예, 평당가 오천 시대가 열렸다. 뭐, 물론 부산의 최상급지죠, 그죠? 부산의 최상급지 남천동에 평당가 오천 시대가 열렸다. 하, 뭐 팔사에 뭐 평당가 사천팔백 해 가지고 제가 십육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부산 상급지에 웬만한 대장급은 팔사가 십억 정도를 하니까 뭐 그런 분들이 여기에 이제 삼 년 뒤 입주니까 실거주하려고 매수하셨던 분들도 분들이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투자 목적으로 들어간 가수요가 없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 중에는 어마, 뭐 많은 수의 가수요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 참고로 그 르엘 리버파크 센터 팔사 타입, 팔사 타입 오십 층 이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초피가, 초피가 오천 정도가 붙어 있다고 합니다. 예. 근데 지금 전매 제한 기간이에요. 그죠? 전매, 전매 제한 기간 육 개월 동안 전매 제한인데 지금은 거래가 안 되죠. 그래. 그래서 그런 식으로 초피가 나온 자체가 불법이에요. 일단 불법인데, 예. 그러한 이제 뭐 저도 아름아름 듣다가 보니까는, 예, 초피가 오천 정도에 형성돼 있다라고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쨌거나 그 나, 그 블랑, 음, 뭡니까, 르엘 센텀이 그런, 그 정도 시세라서 여기도 아마, 그리고 그 르엘 센텀 같은 경우에도 팔사 타입이 경쟁률이 되게 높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남천 서밋에서도 팔사 타입이 아마 대박 흥행을 칠 거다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몰렸어요. 보니까. 그 르엘 센텀에서 뭐 초피가 그래 분리 많이 하는 이러한 그 소식들이 들리니까, 예, 바로, 예, 남천 서밋에서도 요 해가지고 아마 그 당첨자 발표 나면은 이제 그 동호수가 다 나오잖아요. 그죠? 당첨자 발표되면 그날 밤 지나면서 또 초피가 바로 뭐 오천 정도로 또 형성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그래 될 거예요, 여기도. 그걸 노리고 들어간 분들도 많을 거라고. 그걸 노리고 들어간 분들도. 실거주 하겠다는 분들도 많겠지만은, 예, 그걸 노리고 들어간 분들도 많지 않겠느냐. 초피에 팔고 나오게, 나오려고 하는 분들도 많지 않겠느냐. 어쨌거나 이걸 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가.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가. 야, 부산에 돈 많은 사람이 이렇게 많아? 맞죠. 예, 부산에 돈 많은 사람 많습니다. 항상 보면은 나만 돈이 없고 주위엔 다 돈이 많더라고 보니까.
이렇게 최상급지 하이엔드 신축에 입주하려는 수요는 있다. 있다 보셔야 될 것 같고, 물론 그 수요가 무한정 있진 않죠, 그죠? 예. 그래서 그러한 수요들은 더 좋은 입지에 더 좋은 상품이 나오면 또 이동을 하게 되겠죠. 지금 여기에 들어오는 수요들은 어떤 수요가 들어올까? 예. 말씀드렸듯이, 어, 뭐 상급지에 대장단지에 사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다음 주거지로 선택하셨을 가능성도 크고요. 그리고 그 우동이나 그 센텀시티에 계시는 분들 중에서, 예, 이쪽으로 이동하시려는 수요도 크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그 수요가 무한정 있진 않거든요. 예. 그래서 뭐 이렇게 하이엔드, 써밋 이렇게 나오는 것들은, 음, 뭐 남천에서 흥행을 했으니까 일단은 뭐 <laughs> 선방했다 생각이 들고, 자, 요걸 보면서 또 하나 드는 생각이 그런 거였어요. 어떤 생각이냐. <clears throat> 자, 투자 관점에서 본다면은, 자, 여기가 지금 큰 평수는, 큰 평수는, 예, 평당 육천이에요. 평당 육천, 칠십 평짜리는 평당 육천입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가? 자, 남천으로 갑시다. 위치는 여기 되는 거죠. 여기 메가마트 부지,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 바로 앞에 있는 이 자리인데, 자, 여기가 칠십 평짜리가 평당 육천이다. 물론 맨 앞에 있는 주동이죠. 그죠? 주동에 칠십 평짜리가 평당 육천이다. 자, 그러면은 저 같으면은 삼익비치 사겠습니다. 제가 그때 말씀드렸을 거예요. 남천 써밋이 흥행에 성공을 한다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삼익비치로 달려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삼익비치 현장 소장님하고 좀 통화를 해봤습니다. 좀 어떤 분위기인지. 그 최근에 삼익비치가 거래가 꽤 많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실제로 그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부산시 유월달, 칠월달 거래량 삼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전체 부산시 아파트 거래량 중에서 거래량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게 삼익비치거든요. 그만큼 지금 거래가 많이 되고 있다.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삼익비치에는 실거주하러 들어가는 분들은 거의 없겠죠. 거의 없겠죠. 여기에 실거주가 선호할 자리는 아니잖아요. 지금 사십 년이 지난 낡은 아파트를 누 어떤 실, 실, 뭐 어떤 사람이 실거주를 선호를 하겠습니까? 당연히 여기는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용으로 접근하는 투자 상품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에 지금 그 일단 조합원 분양가는 현재까지 알려진 거는 평당 사천오백이죠. 그죠? 평당 사천오백. 그러면 그러면 여기에 남천 써밋은 평당 육천이에요, 지금 큰 평수가. 근데 여기는 평당 사천오백이에요. 차이가 얼마입니까? 여기가 올라간다 치더라도 물론 뭐 공사비가 더 올라가고 시간이 더 지연되고 있으니까는, 예, 좀 분양가 더 올라가겠죠. 거기에 여기는 지금 일반 분양이 이제 안 나오잖아요, 그죠? 일반 분양은 안 나오죠. 특별 건축구역 안 하는 걸로 조합원들이 다 결의를 했기 때문에 일반 분양은 이제 안 나와요, 여기는. 여기에 입성을 하려면은 조합원 물건을 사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거든요, 이제는. 그럼 지금 시세가 어느 정도냐? 크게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사장님 비치 현재 시세는 열일곱 평짜리, 제일 작은 거 열일곱 평짜리는 감정가 플러스 한 일억 정도로 보시면 돼요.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서 매물을 보시면은 뭐 육억짜리도 보이고 하던데 그거 전부 다 허위 매물입니다. 전화해 보세요. 어, 아마 없을 거예요. 열일곱 평짜리가 감정가가 대략 뭐 한 오억 오천, 오억 육천, 오억 칠천 그 정도 되는데 거기에 한 일억에서 한 일억 일, 이천 정도 붙은 그 정도가 지금 현재 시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대략 한 육억 한 칠천에서 한 칠억 사이 그 정도가 현재 시세다, 거래된 시세다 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작은 평수. 예. 다음에 많이 보시는 게 지금 사십팔 평이거든요. 사십팔 평. 사십팔 평 같은 경우에는 감정가가 십오억 왔다 갔다 해요. 그죠? 십오억 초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십팔 평짜리는. 그러면 거기는 지금 피가 한 이억 정도 붙어 있어요. 제가 한 삼 개월 정도 전에 조사할 때는, 그때 조사할 때는 프리미엄이 사십팔 평 같은 경우에 프리미엄이 한 일억 삼천 정도 붙어 있었거든요. 지금은 프리미엄이 한 이억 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실제 거래 가능한 거. 그러면 감정가가 한 십오억 초반인데, 예, 사십팔 평에 감정가가 십오억 초반인데 프리미엄이 이억이다. 그럼 내가 실제 매수한 금액 얼마입니까? 십칠억 초반이죠, 그죠? 십칠억 초반. 그러면 사십팔 평을 가지고 있으면은, 예, 이 전면동에 들어오는, 전면동에 들어오는 오십 평, 그 영구조망 확보되는 오십오 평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자, 현재 조합원 분양가 사천오백으로 봤을 때, 평당 사천오백으로 봤을 때 오십오 평이면 얼마냐? 어, 오십오 평에 사천오백 하면은 이십오억이 나와요. 근데 여기 내가 지금 피를 이억 주고 들어가니까 실제로는 이십칠억에 사는 거죠, 그죠? 이십칠억. 예. 그러면은 어, 결국 내가 지금 사십팔 평을 십오억 초반에 사게 된다면은 나중에 추가 분담금만 십억 정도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건 지금 기준이 그 평당가 사천오백 기준일 때 그래요. 그러면 나중에 뭐 공사비가 올라간다 해가지고 뭐 평당가가 더 올라간다 라고 했을 때, 그냥 그거는 뭐 당연히 더 올라가, 올라갈 거라 생각하, 생각하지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평당가가 육천 넘게 하겠습니까? 육천 넘게 하겠습니까? 그럼 입지적으로 볼 때 이 입지와 이 입지를 비교해 볼 때 어느 것이 더 우월한 입지인가? 그리고 여기에 서밋이 들어오고 여기에는 그랑데이 더비치가 들어오는데 어느 것이 상품성이 더 우월할 것인가? 저는 당연히 여기라 생각하거든요.
물론 리스크는 두 가지 정도가 있죠. 첫 번째, 사업 지연에 대한 리스크. 아, 저거 언제 되겠어? 이천사십 년대도 안 될 거야 라고 악담을 하는 분도 있죠. 그죠? 예. 사업 지연에 대한 리스크. 조합에서는 일단 뭐 이 년에서 이 년 반 뒤에 이주를 목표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업 지연의 리스크가 첫 번째고, 두 번째가 공사비 인상에 따른 추가 분담금 증가 리스크. 이 두 가지 리스크죠. 그죠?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르죠. 리스크 없는 투자는 없어요. 리스크가 크면은 리턴도 크고, 소위 말하는 high risk high return이잖아요. 그래서 삼익비치를 투자 상품으로 보고 접근할, 투자 관점에서 볼 때는 저는 예, 남천 써밋이 이렇게 흥행몰이에 성공하고 한다면은 지금 바로 삼익비치로 뛰어가셔야 된다. 그 중에서 두 가지 타입을 추천드리는데, 열일곱 평 중에서도 감정가 순위가 이천칠백오십 등 안에 드는 거. 이유는 얘, 얘한테 전화하세요. 전화 말씀드릴게요. 예, 걔를 먼저 하시면 좋겠다. 두 번째, 사십팔 평. 사십팔 평을 하시면은 그 전면부에는 오십오 평하고 육십 평이 배치가 되는데 오십오 평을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오십오 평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익비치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되는 거는 십칠 평 이천칠백오십 등 안에 드는 물건, 그리고 사십팔 평짜리 두 가지 타입이라 생각이 들거든요. 왜 그런지는 얘한테 전화하세요. <laughs> 태양 소장이 설명해 줄 겁니다. 어쨌든 대략 시세는 그 정도니까 좀 궁금하시면은 예, 전화해 가지고 같이 물건 찾아서 뭐 계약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좀 여유자금 있으신 분이라면은 말씀드린 두 가지 리스크, 사업, 사업 지연에 대한 리스크, 공사비 인상에 따른 추가 분담금 증가 리스크, 두 가지 리스크가 있는데 이 리스크를 감수하고라도 예, 여유자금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한 번 정도 도전해 볼 만한 타이밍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거래량이 많다는 것들은 예, 여기에 지금 그러한 리스크를 감수하고 들어가는 분들이 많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이렇게 거래가 많은 시간이 한 이, 삼 개월만 더 지속되면은 프리미엄은 또 한 단계 더 팡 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